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육사랑 카페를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은 또 저희 킵장에 매니아님께서요 얼마나 또 창을 <laughs> 잘 키우시는 그런 매니아분이 계셔서 오늘 그분의 아이들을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창을 굉장히 키운 지 오래되셨던 분이고요. 아주 창이 얼마나 동글동글동글 아주 통통하게 환엽으로 아주 뚱땡이를 얼마나 잘 <laughs> 키우시는 분인지 오늘 제가 몇 아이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오늘 마침 이렇게 또 중국에서 바이어님이 오셔가지고서는 이렇게 또 이쁜 아이들을 또 이렇게 또 <laughs> 스티커를 또 붙여 놓으셨네요. 어째 그분들은 그렇게 이쁜 아이들을 <laughs> 찜을 잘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이 아이는 지금 달마인데 달마가 아주 입장이 아주 그냥 통통하니 너무 이쁘죠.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, 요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? 요 아이가 그 원앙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입장이 아주 엄청 뚱뚱해요. 예, 엄청 뚱뚱한 원앙. 정말 예쁘죠? 요 아이도 또한 <laughs> 바이어가 이렇게 또 스티커를 또 붙여놨네요. 제가 원앙을 본 것 중에서는 요 아이가 아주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완전 완전 이 두께가 아주 엄청납니다. 완전 좀 뚱뚱한 아이. 뚱땡이. 여러분들도 뚱땡이 참 많이들 좋아하시죠? 여기는 지금 이 아이는 솔레미어 보석입니다. 지금 이게 보석이 각이 졌죠, 여러분. 보시면은 지금 이 각이 졌습니다. 이 아이도 지금 굉장히 요즘에 아주 인기가 좋은 아이죠. 여기 보시면 또한 그 유명한 태시네요. 태시. 태시도 지금 빨갛게 지금 물이 들어왔고요. 지금 층수도 굉장히 높습니다. 태시. 요 태시도 얼마 전에 보면 얼마 전까지 가격대가 아주 후덜덜 했던 아이입니다. 이쪽에는 또 핑크펄이 있네요. 예.
요 옆다리로 한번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보시면 요거는 요 아이는 지금 글래머 레드인데요. 완전 엄청 뚱뚱합니다. 완전히 뚱땡이 착인데 아주 동글동글하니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아, 요 아이는 지금 보시면 여기 밑에 자구도 달려 있네요. 곧 이제 <laughs> 효자 노릇을 할 것 같아요. 아우, 색감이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아, 요 옆에는 지금 자두예요. 자두. 사이즈도 지금 엄청 좋은 아이고요. 아, 옆에 보면은 지금 예, 너무 예뻐요. 아, 또 제가 저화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이제 사과 마리아가 있는데요. 와, 사과 마리아 정말, 와, 와, 정말 너무 <laughs> 너무 멋있죠? 아, 여기는 지금 핑크베리입니다. 핑크베리가 예, 아주 색감이 아주 예쁘게 올라왔어요. 핑크핑크하죠? 아, 완전 정말 사랑스럽네요. 아, 이쪽에 보시면 또 요 아이는 봄의 속삭임인데, 와, 완전히 진짜 환영. <laughs> 뚱땡이 창. 아, 지금 이 매니아분께서는 자구도 여러분 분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혹시라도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예, 연락 주시면 자구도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뭐 창 사실 때는 이 모주를 보고 사시는 게, 예, 모주를 보고 자구를 구입하시는 게, 예, 가장 좋죠. 예. 아, 여기는 또 그 유명한 베아톤입니다. 베아톤. 아, 속살이 너무 예쁘네요. 아, 여기는 지금 플로포즈 레드예요. 아, <laughs> 정말 창을 정말로 잘 키우시는 그런 분이십니다.
요쪽은 지금 엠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엠보가 지금 자구 엄청 많이 달고 있는데, 완전히 지금 막 뚱뚱해요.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. 여기는 지금 종일 마리아라고 하는 아이인데 <laughs> 종일 나만 바라봐야 되나요? <laughs> 이름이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? <laughs> 종일 마리아. 아주 클레오도 색감이 아주 예뻐요. 아주 피멍이 든 아이입니다. 클레오. 요거는 지금 레드 다이아몬드예요. 지금 색감이 아주 굉장히 예쁘죠, 여러분? 레드 다이아몬드. 여기 보시면 지금 사과 마리아도 지금 자구를 하나 지금 달고 있습니다. 여러분 여기 뭘까요? 너무 <laughs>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? 요게 그 유명한 골드미르입니다. 예, 완전 색깔이 완전히 망고색이죠. 굉장히 대품입니다. 대품. 와, 굉장히 좀 멋진 아이죠. 요 아이 한번 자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 아이가 작년에 자구를 하나 떼어놓은 게 있는데, 예, 자구예요. <laughs> 엄마의 자구인데, 자구 너무 멋지죠? 요 아이가 심어놓은 지 제가 알기로는 한 1년 정도 된 아이 같은데 지금 사이즈가 완전 중품 사이즈가 됐습니다. 이래서 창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래서 창을 정말 명품 창을 키우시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또 골드핑크. <laughs> 골드핑크도 아주 라인이 아주 이쁘게 물들었습니다. 여기 지금 몬스터 마리아 금인데요. 이 아이가 지금 좀 탄력을 받는 것 같네요. <laughs> 한동안 그냥 뿌리도 못 내려서 그냥 <laughs> 질질거리고 있더니만 좀 탄력을 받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